삼성전자가 내년 초 출시 예정인 갤럭시 S25 시리즈에 새로운 색상을 추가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디스플레이 공급망 체인 컨설턴트 DSCC의 CEO 로스 영은 갤럭시 S25와 S25 플러스 모델에 Coral Red와 Pink Gold 색상이 추가되고 S25 울트라 모델에는 Titanium Jade Green과 Titanium Pink Gold 색상이 추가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전 유출 정보에서 갤럭시 S25 시리즈의 색상 옵션이 공개된 바 있지만 이번 유출 정보는 새로운 색상 옵션을 추가로 제시한 것입니다. 로스 영은 새롭게 추가된 색상은 적은 수량으로 제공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새로운 색상 옵션이 한정된 수량으로 출시될 수 있으며 삼성 온라인 스토어에서만 독점적으로 판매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삼성전자는 일반적으로 플래그십 스마트폰의 일부 색상 옵션을 공식 웹사이트에서만 판매하며 갤럭시 S25 라인업에서도 이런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까지 유출된 갤럭시 S25, S25 플러스, S25 울트라의 색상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갤럭시 S25에는 Coral Red, Pink Gold, Moonlight Blue, Silver Shadow, Sparkling Green, Sparkling Blue 색상이 적용되며 갤럭시 S25 플러스는 Coral Red, Moonlight Blue, Midnight Black, Silver Shadow, Pink Gold, Sparkling Blue, Sparkling Green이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갤럭시 S25 울트라는 Titanium Black, Titanium Gray, Titanium Blue, Titanium Pink Gold, Titanium Jade Green, Titanium Silver로 구성됩니다. 갤럭시 S25 시리즈는 내년 1월 출시될 예정이며 스냅드래곤 8 엘리트 프로세서가 탑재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